이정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생체 재료학개론 두 번째 논문으로 YAP/TAZ에 대해서 발표할 저는 치의학과 양희찬입니다. 이번 논문의 제목은 Role of YAP/TAZ in Mechanotransduction인데요. 제가 이 논문의 초록의 내용을 그림을 이용해서 보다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논문은 저번에 배웠던 cell stiffness 논문과도 연계성이 아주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세포가 미세 환경을 인식하는 데에는 chemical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물리적인 요소도 많이 개입한다고 저번 cell stiffness 논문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어, 세포의 행동, 즉 성장, 분화, 암전이와 같은 다양한 행동을 결정하는 데에 YAP/TAZ가 중요한 역할을 미친다는 것을 다루는 논문입니다. 즉, 미세환경의 stiffness를 인식하는 것이 전사인자의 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이 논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가지의 그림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YAP/TAZ를 조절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두 그림에서 에스아이알엔에이를 통해서 처리를 했더니 메신저 알엔에이의 발현 비율이 둘 다 현격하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함을 통해서 stiffness가 높은 왼쪽 경우에 유전자 발현이 높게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 그림을 통해서는 기질 탄성이 높은 경우에 YAP/TAZ가 핵에서 관찰되고, 위치가 동일하니까 핵에서 관찰되고, 여기서는 동일하지 않죠. 즉 세포질에서 관찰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밑에 사용된 티오티오 쓰리는 핵의 위치를 알려주는 그런 염색입니다. 즉 이 두 가지 결과를 종합해서 볼 때 YAP/TAZ의 발현 정도와 발현 위치, 즉 세포질이냐 핵이냐 이런 위치는 기질 탄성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입니다. 왼쪽으로 갈수록 접촉 면적이 넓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접촉 면적이 클수록 YAP/TAZ는 핵 쪽에서 발견되고 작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포질에서 발견됩니다. 이는 이것은 그것을 표로 나타낸 것이고, 그 다음 그림에서는 micropillar를 부착하고 관찰한 실험에서는 이씨엠의 면적과는 상관이 없음이 드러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씨엠 area는 매우 크게 차이 나지만 그 기준을 가지고 내려왔을 때 핵에서 발견되는 YAP/TAZ의 비율에는 거의 동일한 수준을 보임을 통해서 관련이 없음을 확인했고요. 이런 결과들을 종합했을 때 YAP/TAZ의 발현 위치는 접촉 면적, 즉 세포 모양에 의해 결정되는 면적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figure입니다. 두 번째 figure에서는 YAP/TAZ의 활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먼저 씨쓰리와 랏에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씨쓰리와 랏에이를 처리한 결과 핵에서 발견되는 YAP/TAZ의 비율이 크게 감소함을 여기 표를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씨쓰리와 랏에이를 처리한 결과 메신저 알엔에이의 발현도 네, 아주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씨쓰리는 Rho pathway를 차단하는 inhibitor고 랏에이는 F-actin을 차단하는 inhibitor입니다. 이를 통해서 YAP/TAZ의 활성에는 Rho pathway와 F-actin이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요인은 엔에스씨와 노코인데요. 엔에스씨는 ROCK pathway를 차단하는 inhibitor고 노코는 microtubule을 차단하는 inhibitor입니다. 이렇듯 엔에스씨와 노코를 처리한 결과 핵에서 발견되는 YAP/TAZ의 비율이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거의 동일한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율이 감소하지 않았으므로 ROCK pathway와 microtubule은 YAP/TAZ의 활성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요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랑 다른 결과가 나온 것이고, 네, 이번엔 또 다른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것은 와이 이칠육삼이와 blebbistatin인데요. 어, 이들을 처리한 결과 핵에서 발견되는 YAP/TAZ의 비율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로. 또 이들을 처리한 결과 관련 유전자 이 친구의 발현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와이 이칠육삼이는 ROCK pathway를 차단하는 inhibitor고 blebbistatin은 저번에 배웠듯이 non-muscle myosin 투를 차단하는 inhibitor이기 때문에 우리는 YAP/TAZ의 활성에는 ROCK pathway와 non-muscle myosin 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실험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활성에 필요하고 또 필요하지 않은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Hippo pathway와 YAP/TAZ 사이의 연관성입니다. 이 그림에서 inhibitor, 즉 씨쓰리와 랏에이를 처리한다면 타즈가 유의미하게 감소함을 이렇게 맨 윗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지금 제가 체크하고 있는 것들이 Hippo pathway에 관여하는 인자들인데, 이때 관여하는 인자들인 피에스 일이칠이나 랏 엠에스티 같은 친구들은 감소하지 않고 그대로 발현됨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타즈의 조절이 Hippo pathway에 영향을 받았다면 네, 어, 이 모든 것들도 여기 관여하는 인자들도 같이 감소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으므로 타즈의 조절은 Hippo pathway에 의해서 조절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음, 다음 그림에서는 에스아이알엔에이를 이용해서 랏을 제거한 것을 이렇게 두 가지 보여주고 있는데, 제거해서 Hippo pathway를 껐습니다. 만약 Hippo pathway에 의해서 조절을 받았다면 껐음으로 동일하게 나타났어야 했죠. 하지만 Hippo pathway가 꺼졌음, 꺼졌음에도 불구하고 기질 탄성에 따라서 메신저 알엔에이의 발현 정도가 확연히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랏을 처리해서 Hippo pathway를 꺼줬음에도 불구하고 접촉면에 따라서 YAP/TAZ의 비율이 변화하는 모습을 통해 보여줬습니다. 이 경우도 역시 Hippo pathway 조절을 받았다면 변화가 없었어야 되는데 다 비율이 변화했으므로 YAP/TAZ는 Hippo pathway의 조절을 받지 않는, 즉 독립적으로 조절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그림입니다. 마지막 figure에서는 어, YAP/TAZ의 역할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어, 논문 저자는 어, 생물학적 반응의 중재자, mediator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YAP/TAZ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살펴보시면 YAP/TAZ를 제한한 경우가 이렇게 나와 있고 또는 inhibitor인 에스씨쓰리를 첨가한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사십 킬로파스칼이므로 뼈로 분화되어야 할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뼈로 분화되지 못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YAP/TAZ를 제한했더니 뼈로 분화되어야 할 조건, 즉 사십 킬로파스칼에서 adipogenesis, 즉 뼈로 분화하지 못하고 지방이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그림에서 파란색으로 나타나는 것은 뼈의 에이엘피 활성을 보여주는 것이고, 네, 씨쓰리는 Rho pathway를 차단하는 inhibitor입니다. 즉, YAP/TAZ가 제한되면 기질 탄성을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 그림입니다. 여기 보시면 에스아이엠알아이, M, 에스아이, 네, 알엔에이를 통해서 YAP/TAZ를 제거하였더니 proliferation이 확연히 이렇게 왼쪽 대조군과 비교해서 확연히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면 YAP을 넣어주게 된다면 네, proliferation이 크게 증가하는 것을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F와 G 그림에서는 둘 모두 대조군과 비교해서 YAP을 넣어주었는데요. 이때 모두 불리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네, inhibitor가 있고 각각 어, 탄성이 낮다는 점이 불리한 환경인데, 이런 불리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stiff한 기질 환경대로, 즉 osteogenesis, 뼈가 되는 방향으로 분화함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런 그림들을 통해서 YAP/TAZ는 stiff한 상태로 proliferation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종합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결론으로 아까 살펴본 네, cell stiff 논문과의 연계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YAP/TAZ는 이런 행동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번 논문의 결론을 각각 figure 일, 이, 삼, 사를 종합해서 살펴보면 YAP/TAZ는 Hippo pathway와는 무관하게 네, cell stiffness의 접촉 면적에 영향을 받아서 Rho와 액틴을 필요로 해서 세포의 proliferation을 증가시켜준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Hippo pathway와 무관하다는 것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어, YAP/TAZ 하면 Hippo pathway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알고 있었는데 실험 결과를 통해서 Hippo pathway가 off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어, 기질 그런 어떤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쳤으므로 무관한 게 확인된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세포의 어떤 어, 분화 과정 또는 뭐 성장 과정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유익한 시간이었고 또 다음 논문도 열심히 준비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